Hola. 자, 오늘은 육 일차 에스빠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일차 하기 전에 오 일차 거 열 개를 복습을 하고 오늘 거 시작할게요. 오 일차 사십일 번부터죠. 자, 이거 하기 전에 우리 스페인어 숫자 잠깐 알려드릴게요. 스페인어 숫자 일, 이, 삼, 사, 오까지만 일단 알려드릴게요. 자, 일은 uno, 그 다음에 이는 dos, 삼은 tres, 사는 cuatro, 오는 cinco. 다시 한번 uno, dos, tres, cuatro, 그 다음에 cinco. Uno, dos, tres, cuatro, cinco. 그래서 피자 중에 네 가지 맛이 나는, 어, 피자를 이제 cuatro 피자라고 하죠. 잠깐 이미지를 볼까요? 도미노에서, 어, cuatro, 여기에는 cuatro라고 돼 있는데, 어, 정식 스페인어로는 이제 cuatro죠. Cuatro 피자가 있죠. 이렇게 네 가지, 사 등분해서 각각 맛이 다른. 오케이, 오늘 거 한번 해봅시다. 자, 먼저 복습. Eres estudiante. 어, 학생인가요? Sí, yes. Soy estudiante. 네, 저는 학생입니다. Eres profesor? 선생님이신가요? Soy profesor. 아, profesor. Soy profesor. 네, 저는 선생님입니다. 사십오 번. Eres muy guapo. 음, 너 진짜 잘생겼다. Eres muy guapa. 너 진짜 예쁘다. 그랬을 때 뭐라고 한다고요? 음, 상대방이 나한테 Eres muy guapo 하면 gracias. 그러면 de nada라고 하면 된다고 했죠? Estás en casa? 집에 있나요? 어, 너 지금 집에 있니? 뭐 이런 뜻이죠. No, 아니. Estoy en la escuela. 나는 학교에 있어. La escuela가 학교고, en은 어디 어디에. Estoy는 비동사라겠죠. Estoy en la restaurante. 음, 지난 시간에 이거를 선생님이 얘기를 안 했어요.
이거. 자, 스페인어에서 R 발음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R이 그냥 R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떠는 R이 있어요. 그래서 이 떠는 R, 떠는 R은 이제 이렇게 R이 맨 처음에 나오거나 또는 cerrada 이런 식으로 R이 두 개 있는 경우, 나머지는 뭐 중간에 끼어 있는 R은 그냥 R로 발음하면 되고요. 어, 맨 앞에 나오는 R이나 또는 중간에 R이 연달아서 두 개 나올 경우에는 R을 떨어줘야 돼요. 그래서 식당은 restaurant인데 스페인어로는 restaurante 이렇게 restaurante 이렇게 굴려주셔야 돼요. 얘도 창문이 닫혀 있다 할 때 la, la ventana está cerrada 이렇게 해야 돼요. Cerrada restaurante. 그래서 estás en la restaurante 하면 식당에 있니? 이런 뜻이죠. 자, 그럼 오늘 거 오십일 번부터 육십 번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십일 번. Cuánto tiempo. 음, 오랜만이야. 어. Cuánto는 이제 how long. 음. Tiempo는 이제 tempo. 어떤 기간. 음, 기간. 어, 아주 긴 기간이 지났구나. 너 만난 지 어, 꽤 긴 시간이 지났네. 이런 뜻이에요. Cuánto tiempo. 따라해볼까요? Cuánto tiempo. 그 다음에 buen provecho. 맛있게 드세요. 어, 잘, 이거는 잘, good. 음. Provecho는 이제 먹다라는 뜻은 아니에요. 사실은 어떤 기쁨, 음, profit 영어로 profit에 해당 어떤 이, 이득, 기쁨, 어, 좋은 이득이 되세요. 맛있게 드시면서 당신한테 정신적으로 어, 큰 기쁨이 되세요. 뭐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맛있게 드세요. Buen provecho. 그 다음에 맛있네요. Que는 어떤 감탄사예요. 이 스페인어의 que가 한 열 가지 정도의 용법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감탄사. 그리고 what이라는 뜻도 있다겠죠. 어, 의문사. 어. 그리고 이 tilde가 없는 que는 이거는 뭐뭐 하세요 그런 뜻. 그래서 que tenga un buen día 하면은 즐거운 하루 가지세요 이런 뜻이라고 했죠. 자, 여기도 맛있네요 할 때도 qué rico, R이 앞에 나왔을 때는 R을 굴려줘라. 그래서 qué rico, qué rico 맛있네요. 그 다음에 donde vives 어디 살아? 어, donde는 where, 어, 살아, live. 살다는 이제 어, vivir 이게 기본형이고 일 인칭일 때는 vivo, 이 인칭일 때는 vives, 삼 인칭일 때는 vive. 어. 이렇게 일 인칭일 때는 주로 o로 끝나고 이 인칭 u, 어, u에 대해서는 s가 오고 삼 인칭은 s를 빼, 어, s를 빼면 삼 인칭 vive. 그래서 donde vives, 어, 너 어디 살아? 이런 뜻이죠. 어. Tú donde vives 이런 뜻이죠. Vivo en 논현동. 아, 나는 논현동에 살아. 어, en은 이제 어디 어디에. 어. Vivo en 논현동. 자, 계속해서 오십육 번. Vamos a comer. 음, comer는 이제 먹다. Vamos는 이제 뭐뭐 하자. 그래서 먹자, 어, 밥 먹자. 먹, comer가 이제 먹다라는 뜻도, 뜻도 있고 밥 먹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밥 먹자 그러면 점심 때 vamos a comer 하면은 좋아 하면 bien, muy bien 하면 돼요. 밥 먹자 하면 좋아, muy bien. 음. 뭔가 긍정적인 대답을 하고 싶을 때는 무조건 muy bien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Sabes dónde está el baño? 음. Sabes 지난 시간에 우리 배웠었죠? 알다, know. 근데 이 인칭일 때는 sabes. 일 인칭은 약간 예외적으로 sé. 알다, 나 알아, sé. 몰라 할 때는 no sé. 이 인칭일 때는 sabes. 삼 인칭일 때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렇죠. Sabes에서 s를 뺀 sabe. 어, he나 she. 어, él, ello. 어, 영어의 he는 él. 영어의 she는 ello. 음, 그래서 él sabe. 그는 알아. Ella sabe 하면 그녀는 알아. 이런 뜻이에요. 자, sabes, donde, where, 어, está, 비동사였죠? El baño, 어, el baño는 이제 화장실. 근데 이렇게 끝에가 o로 끝나는 경우에 보통 어, 남성 명사, 남성 명사의 관사, 어, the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the가 남성일 땐 el, 여성일 땐 la가 붙어요. 그래서 아까 la escuela 학교, 그 다음에 지금 el baño, 어, 이런 식으로 끝에가 o로 끝나면은 남성 명사의 관사, 끝에가 주로 a로 끝나면은 여성 명사의 관사인데 여성일 때는 la가 the에 해당해요. 그래서 la escuela, el baño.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El Niño 들어봤죠? 어. El Niño. 그 다음 la niña.
아, el niño는 niño가 이제 소년, niña는 소녀. 근데 소년은 남성이니까 el, 그 다음 niña는 여성이니까 la가 붙은 거예요. 그래서 어, the 소년, the boy, the girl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el niño, la niña 이것도 역시 남성, 여성 관사에 해당한다. The boy, the girl 이런 뜻이에요. Está ahí. 자, L, L 두 개는 Y라고 생각하면 된다겠죠. 그래서 ahí, 음, ahí 저기 있어요. Está는 비동사라겠죠. 저기 있어요. Está ahí. 여기 있어요는 참고로 está aquí. 음, aquí가 어, here 여기 있어요. 어, está ahí는 이제 there 거, 저기 있어요. No sé 아까 했죠? Don't I don't know. No sé 몰라. 어. 자, 마지막 육십 번. Sabes dónde está el restaurante? 아, 너 아니? 어디에 있는지 식당이. 그래서 식당 어디 있는지 아니? Sabes dónde está el restaurante? 다시 한번 해볼까요? Sabes dónde está el restaurante? 자, 오십일 번부터 육십 번 다시 한번 복습을 해봅시다. 자, 오십, 오십일 번. ¿Cuánto tiempo? 오랜만이야. ¿Cuánto tiempo? Buen provecho. 맛있게 먹어. Buen provecho. 맛있게 드세요. Qué rico. 맛있다. Qué rico. 맛있다. ¿Dónde vives? 어디 살아? ¿Dónde vives? Vivo en 논현동. 논현동에 살아. Vamos a comer. 밥 먹자. Vamos a comer. 밥 먹자. ¿Sabes dónde está el baño? ¿Sabes dónde está el baño? 화장실 어디 있는지 아니? Está ahí. 저기 있어. Está ahí. 저기 있어. No sé. 몰라요. I don't know. No sé. ¿Sabes dónde está el restaurante? ¿Sabes dónde está el restaurante? 식당 어디 있는지 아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육십 개를 배웠어요. 복습은 항상 어떻게 한다고요? 그동안 배웠던 육십 개를 모두 랜덤으로 돌려서 한다고 했죠. 자, 정답은 보면 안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아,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선생님이 일 초 있다 정답을 얘기한다고 했는데 너무 빨리 얘기한대요. 그래서 어, 오늘부터는 이 초 있다 정답을 얘기할게요. 선생님이 밑줄을 그으면 여러분들이 얘기할 시간을 주는데 이 초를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이 초 있다 정답을 얘기할게요. 자, 해볼까요? Me llamo 도엽. De nada. Vamos a comer. 어, 오늘 배운 거랑 어제 배운 거, 지난 시간 배운 거는 써줄게요. 어, 최근에 배웠으니까. Vamos a comer. 음, 밥 먹자. 즐거운 주말 되세요. Buen fin de semana. 이거 오랜만에 써볼게요. Buen fin de semana. 음, 오늘 토요일이니까 오늘 같은 날 쓰면 되겠네요. 친구한테. Buen fin de semana 하면 그러면 친구는 Gracias. 그럼 de nada 천만에. 어. 식당에 있어요. Estoy en la restaurante. 이것도 써줄게요. Estoy en la restaurante. Estoy en la restaurante. 스페인어 공부하고 있어요. Estoy estudiando español. 이것도 써줄게요. Estoy estudiando español. Estoy estudiando español. 감사합니다. Gracias. 매우 좋아. Muy bien. 네, 먹었어요. Sí, he comido. 이것도 써줄게요. 아이고. Sí, he comido. 현재 완료요. H는 묵음이기 때문에 에라고 읽어요. 오랜만이네요. 오늘 배웠죠.
Cuánto tiempo 어, 써줄게요. 어, cuánto tiempo, cuánto tiempo. 즐거운 하루 되세요. Que tenga un buen día. 이것도 써줄게요. Que tenga un buen día. 네. Sí. I'm good. Estoy bien. 아직 안 먹었어요. Todavía no he comido. Todavía no he comido. 다음 스페인어 공부하고 있어요. Estoy estudiando español. 아까 전에 했던 거죠, 이거. 어. 또 만나요. Hasta luego. 즐거운 하루 되세요. Que tenga un buen día. 저도요. Me too. Yo también. Yo también. 음, también이 아니라 también. 자연스럽게 얘를 거의 연음처럼 붙여서 쭉 올려주시면 돼요. Yo también이 아니라 yo también. 음, también, bien, bien이 아니라 bien, yo también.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 알아요? Sabes. 그게 뭔지는 이제 qué es eso. Qué es eso. 그것이 무엇인지 아냐. Sabes. Qué es eso 해도 되고 생략하고 그냥 sabes 하면 you know 이렇게. 이름이 뭐예요? Cómo te llamas. 자, 또 내려볼게요. 여기 해볼까요? 자, 여러분이 먼저 하고 선생님은 이 초 있다 정답을 얘기할게요. De nada.
맛있게 드세요. 오늘 배웠죠? Buen provecho. Buen provecho. 먹다. 내가 일 인칭 como. 먹다는 comer. 기본형이고 일 인칭은 como, 이 인칭은 comes, 삼 인칭은 come. 어, 이렇게 합니다. 안녕. Hola. 출장 중이에요. Estoy de viaje de negocios. 내일 봬요. Hasta mañana. Mañana. 몰라요. No sé. 먹다. 기본형 comer. 네. Sí. 아직 안 먹었어요. Todavía no he comido. No, no. 어떻게 지내? ¿Cómo estás? 내일 봬요. Hasta mañana. 알아요. Sé. 음, 일 인칭. I know. Me too. Yo también. 밥 먹었어요? Has comido? Has comido. Has comido. H가 묵음이니까 has. 이건 have. 어. Have eaten? 어, 먹었니? 음. Has는 이제 have가 이제 기본형은 이제 haber고 일 인칭일 땐 he, 이 인칭은 has, 삼 인칭은 ha. 아, 이렇게 돼요. 자, 생일 축하해. Feliz cumpleaños. 이거 써볼까요? 어. Feliz cumpleaños. You too. 너도 그래. Tú también. Tú también. 알아요. Sé. 아직 안 먹었어요. Todavía no he comido. 맛있게 드세요. 오늘 배웠죠?
Buen provecho. 내 이름은 도엽이야. Me llamo 도엽. 아니요, 학교에 있어요. No, estoy en la escuela. 써볼까요? No, estoy en la escuela. 학교. 음. A로 끝나면 여성형이기 때문에 la, O로 끝나면 남성은 L을 붙여주고. 알아요? Sabes qué es eso? 자, 헤어질 때 goodbye, chao. 밥 먹고 있어요. Estoy comiendo. 축하해요. Felicidades. Felicidades. 밥 먹었어요? Has comido? 즐거운 하루 되세요. Que tenga un buen día. 몰라요. No sé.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여기 해볼까요? 여기 마지막으로 하고 끝낼게요. 집에 있나요? Estás en casa. Estás en casa가 집이라고 했죠. 그래서 casa, 그 주방용품이나 집, 거실, 뭐 집에 사용하는 용품 파는 그 홈페이지, 어, 십일 번가처럼 casa라는 그 홈페이지가 있죠. 그게 집이란 뜻이에요. Estás en casa? 화장실 어디 있는지 아세요? 오늘 배운 거죠. Sabes dónde está el baño? Sabes dónde está el baño? 화장실. Sabes dónde está el baño? 외국 스페인 쪽으로 갔을 때 제일 많이 쓰는 단어, 어, 문장이겠네요. 식당 같은 데 갔을 때 Sabes dónde está el baño? 어, 아니면 sabes를 빼고 화장실 어디 있어요? 할 때는 dónde está el baño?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떻게 지내? ¿Cómo estás? 먹다 일 인칭. Como. 몰라요. No sé. 이름이 뭐예요? ¿Cómo te llamas? 써볼까요? ¿Cómo? 어, ¿Cómo te llamas?
매우 감사합니다. Muchas gracias. 즐거운 주말 되세요. Buen fin de semana. 즐거운 한 주 되세요. Que tenga una buena semana. 써볼까요? Que tenga una buena semana. Semana가 week, 주란 뜻이에요. 자, 집에 있나요? 음. Estás en casa. 또 만나요. Hasta luego. 먹다 일 인칭. Como. 즐거운 한 주 되세요. Que tenga una buena semana. 뭐 하고 있어요? What are you doing now? ¿Qué estás haciendo? 이것도 오랜만에 써볼까요? ¿Qué estás haciendo? 죄송해요. Lo siento. 이것도 오랜만에 써볼까요? Lo siento. 화이팅! Ánimo. 어디 살아? Dónde vives? 이것도 오늘 배운 거죠. Dónde vives? 스페인어 공부하고 있어요. Estoy estudiando español. 죄송해요. Lo siento. 밥 먹었어요? Has comido? 즐거운 한 주 되세요. Que tenga una buena semana. 즐거운 주말 되세요. Buen fin de semana. 근데 이거를 que tenga로 이제 박, 어, 앞쪽에 붙여줘도 상관없어요. 어. Que tenga un buen fin de semana. 즐거운 주말을 가지세요. 음. Have a nice weekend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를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고 그냥 buen fin de semana 즐거운 주말 이런 뜻이고 que tenga un buen fin de, 아, un buen fin de semana 하면은 어, 즐거운 주말 보내 이거고 그냥 하면은 즐거운 주말 이렇게. 자, 스페인어 공부하고 있어요.
Estoy estudiando español. 마지막, 화장실 어디 있는지 아세요? Sabes dónde está el baño? 다시 한번. 화장실 어디 있는지 아세요? Sabes dónde está el baño? 또는 그냥 화장실 어디 있어요 할 때는 ¿Dónde está el baño? ¿Dónde está el baño? 오케이, 여러분들 월요일날 뵙시다. 월요일날 봬요. 어떻게 했죠? Hasta 월요일 el lunes. 우리가 lunar가 이제 음력, 달력, 달을 의미해요. 달. 어. 그래서 월요일에 만나요 할 때 월자가 달 월이죠. 어, 그래서 el lunes를 쓰는 거예요. 어. 월요일이 el lunes. 오케이. Hasta el lunes.